hikmicro condor CQ35L 2.0 안내드리겠습니다. 가장 큰 특징이 one hand로 바뀌었는데요. 다 이제 한 손으로 조작할 수 있도록 변경이 됐습니다. 측면에 전원 버튼이 달려 있고요. 상단부에 이렇게 버튼, 그 다음에 요거는 앞쪽에 있던 포커스 링이 사라지고 이쪽에서 한 손으로 이렇게 포커스를 초점을 맞출 수 있도록 변경이 됐습니다. 이게 가장 크게 달라졌고요. 그 다음에 배터리 케이스도 이렇게 한 손으로 열고 닫으실 수 좀 편하도록 그런 식으로 변경이 됐습니다. 배터리는 21700 배터리를 사용해서 사용 시간이 조금 더 길어졌고요. 전체적으로 외형은 전면부만 빼고 동일하게 변경이 됐습니다. 자, 가장 큰 특징 이렇게 한 손으로 조작할 수 있도록 바뀐 것과 그 다음에 NETD가 15MK로 변경된 장점이 있습니다. 한국 시장에 선보이기까지는 조금 제품 안정화가 진행되고 선보이게 될 것 같습니다.
Ja, klar. Aber damit hast du dann